기름소독 세 번째 실행을 했고요. 토양에 과습이 있고 나서 적고 현상이 보이긴 했는데 어제 햇빛이 들고 하니까 그 증상이 거의 사라지고 없어요. 사라지고 없는데 지금 현재 뭐 기름소독은 테스트 중이니까 아직까지도 기름소독을 해서 피해를 보신 분과 덕을 보신 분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실험은 계속 이어집니다. 피해가 있다는 그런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제가 어, 객관적인 어떤 그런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 실험은 계속될 거거든요. 물론 다른 농법도 있지만 그거는 이 실험이 끝나고 나서 해볼 문제고요. 예, 지금 현재 또 상황을 또 알려드려야 되니까. 비가